민수기 12장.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가 혼인한 에디오피아 여인으로 인하여 모세를 비방하였으니 이는 그가 에디오피아 여인과 혼인하였음이더라. 그들이 말하기를 주께서 참으로 모세를 통해서만 말씀하시느냐 우리를 통하여서도 말씀하지 아니하시느냐 하니 주께서 그것을 들으셨더라. 그런데 그 사람 모세는 매우 온유하여 지면 위에 그 모든 사람보다 더 온유하더라. 주께서 갑자기 모세 아론과 미리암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세 사람은 회중의 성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들 셋이 나아갔더라. 그러자 주께서 구름 기둥 속에 내려오셔서 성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니 그 두 사람이 나아가더라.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만일 너희 가운데 선지자가 있으면 나 주가 환상 가운데서 그에게 나를 알게 할 것이요 꿈 가운데서 그에게 말할 것이니라. 나의 종 모세는 그와 같지 아니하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신실하니라. 고하는 내가 대면하여 분명히 말하고 난해한 말들로 아니하며 또 그가 주의 모습을 볼 것인데 어찌하여 너희가 내 종 모세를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않았느냐 하시고 그의 노를 그들에게 발하시고 그분께서 떠나시더라. 구름이 성막에서 떠났는데 보라, 미리암이 문둥병이 들어 눈같이 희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쳐다보니 보라, 그녀가 문둥병이 들었더라. 아론이 모세에게 말하기를 아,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짓을 하였고 우리가 죄를 지었으나 내가 당신에게 간구하오니 우리에게 그 죄를 지우지 마소서. 그녀가 자기 어미의 태에서 나올 때에 그 살이 반쯤 소멸되어 버린 죽은 자같이 되게 마소서 하니 모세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지금 그녀를 낫게 하여 주소서 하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녀 아비가 그녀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녀가 7일 동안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녀를 진영 밖에 7일 동안 가두었다가 그 후에 그녀를 다시 받아들일지니라 하시니라. 미리암이 진영 밖에 7일 동안 갇혔고 미리암을 다시 데려올 때까지 백성은 이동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에서 떠나 파란 광야에서 진을 쳤더라. 아멘.